네, 오늘은 우리 13명의 형제 자매님들이 침례를 받는 뜻깊은 날입니다. 이분들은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참 구세주와 주인으로 영접하신 믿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이제 자신의 신앙 고백을 우리 성도들에게 혹은 온 세상에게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오늘 침례식을 이제 받게 됩니다. 참으로 이분들의 앞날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설교 제목은 침례, 믿는 자의 침례라는 제목으로 설교 제목을 잡았습니다. 제가 설교 전 서두에 그 16세기 종교개혁의 그 진원지였던 우선 스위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스위스의 쭈리라는 곳을 혹시 가보신 분이 계실 텐데요. 그 쭈리역에서 쭈리 호수까지 리마트 강이 이제 흐릅니다. 그리고 리마트 강 양변에 왼쪽에 강변을 따라서 쭉 가다 보면은 이제 쌍둥이 교회 빌딩이 나오죠. 그 교회 이름이 그로스민스터 처치라는 교회인데, 그 교회는 1519년에 그 쭈빙글리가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중심지였습니다. 쭈빙글리는 스위스 쭈리에서 이제 종교개혁을 일으키면서 그 시민들로부터 많은 그러한 좋은 반응을 받아왔었습니다. 그런데 종교개혁가들이 했던 이 개혁 운동이 모두 다 옳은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쭈빙글리에서 했던 그런 개혁 운동 중에 좀 좋지 않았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유아 세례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침례는 <clears throat> 이제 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와 구세주로 영접한 사람들이 받는 하나의 예식인데, 아직까지 신앙 고백을 할 수 없는 그러한 유아들에게 침례나 세례를 행하는 것은 비성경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유아 세례에 대해서 반대를 했던 그러한 무리들이 있는데, 그 무리들이 바로 쭈빙글리의 제자들이 이제 반대를 하게 돼요. 그래서 스위스 형제단이라는 그런 그룹들이 주동이 돼서 반대를 하게 됩니다. 두 번째, 이들이 반대하는 이유는 이제 유아 세례를 받고 성년이 된 신자가 이제 진정으로 예수님을 자기의 구세주로 영접하는 거듭나는 이러한 역사가 또 일어났을 때 그런 신자라고 한다면 다시 또 침례를 받아야 된다. 유아 세례만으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상당히 그 성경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가 이제 침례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유아 세례를 옹호했던 쭈빙글리와 시 당국은 이들을 다시 침례를 받아야 된다고 주장했다고 그래가지고 이들을 통틀어서 Anabaptist, 재침례 교인이라고 이렇게 별명, 이름을 붙여주면서 이들을 억압하고 탄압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공개 토론이 벌어지고, 그 당시에는 참 공개 토론이라는 것도 있었어요. 상당히 그 자유스럽게 자기 신앙을 표현하기도 했었는데, 이제 공개 토론을 통해서 이제 쭈빙글리와 쭈빙글리 그 제자들과 함께 유아 세례가 맞냐 틀리냐의 공개 토론이 있었던 것이죠. 그렇지만 이게 뭐 토론으로 해결될 문제는 아니고, 정말 800년 동안 이뤄왔던 교회의 전통, 유아 세례를 이제 버리고 침례를 다시 받아야 된다고 했을 때 시 당국자들은 상당히 당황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급기야 시에서는 애나베프티스트들을 이단으로 이제 정죄를 하고 체포 구금을 하기 시작합니다. 급기야 쭈빙글리는 이제 유아 세례를 옹호하면서 여러분들이 가보시게 되면 그 쌍둥이 교회 밑에 옛날 구시청사가 있는데 바로 밑에 이제 리마트 강이 또 흐릅니다. 그곳에서 57명의 애나베프티스트를 수장을 시키며 이제 처형을 감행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수많은 애나베프티스트들이 시 당국으로부터 이제 체포 구금을 당하고 처형을 당했는데, 이들이 처형을 당하면 당할수록 계속적으로 침례 교인들은 계속적으로 이제 나오게 됐고, 이들의 그런 재침례 운동은 정말 스위스를 뛰어넘어서 프랑스와 독일과 네덜란드와 영국에까지 이르면서 16세기에 이 종교개혁 운동에 큰 영향을 끼쳤던 것이죠. 정말 이 쭈빙글리가 57명의 애나베프티스트를 처형시킨 것은 이제 프로테스탄트를 죽인 하나의 사건으로 상당히 16세기의 유럽사에 상당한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참으로 종교개혁, 그 종교개혁 중에 또 다른 종교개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참 그래서 이들을 이제 radical reformer다, 아주 그냥 과격적인 과격파다. 그 당시에는 정말 과격파가 될 수가 있었어요. 그러나 지금 되돌아보면 그들이 과격한 것이 아니라 성경에 입각한 근원적인 종교개혁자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radical이라는 영어 단어가 과격한, 급진적인 이런 의미도 있지만 근원적인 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근원적인 종교개혁이라는 책자도 이제 나오기로 했는데요. 어떤 이러한 침례 교인들은 이러한 핍박과 수난을 겪으면서 오늘날에까지 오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침례라는 그러한 말의 어원 또 근원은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설교 노트 2번에 지금 해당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구약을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곳곳에 이 정결 혹은 성결 예가 나오고 또 제사장들은 반드시 몸을 씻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몸을 씻을 때 몸을 완전히 물에 담가서 씻기도 하고 또 물을 뿌려서 씻기도 하죠. 물속에 잠기는 것이 <clears throat> 대중에게 큰 인기를 얻었던 사건은 아람왕의 군대 장관이었던 나아만 장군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나아만 장군은 그 문둥병에 이제 걸린 장군이었는데 그 문둥병 치료를 위해서 엘리사를 찾아갑니다. 그랬더니 엘리사의 처방이 참 신기한 처방전을 내립니다. 엘리사가. 그렇죠? 그 요단강에 가서 7번 몸을 담그라는 처방전을 내립니다. 그래서 이 나아만 장군이 무슨 처방전이 이런 게 있느냐 그러면서 다시 이제 본국으로 돌아가려고 하지만은 그 밑에 부하들이 여기까지 오셨는데 또 우리나라 말로는 믿자야 본전인데 한번 요단강에 한번 몸을 좀 담그십시오. 그래가지고 이제 7번을 담그고 나니까 문둥병이 완전히 이제 그 고쳐짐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 유대 사람들이 침수를 그냥 몸을 닦는 것보다 이 침수하는 것을 이제 선호하게 된 것이죠. 또 이방인들이 유대인이 될 때는 제일 처음에 할례를 시키고 또 할례의 그 통증이 사라지는 7일이나 8일쯤 이제 그 이방인을 요단강으로 데리고 가서 율법을 낭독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침수를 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침례가 하나의 독립적인 종교 의식으로 이제 자리매김한 것은 바로 침례 요한, John the Baptist, 침례 요한에 의한 회개의 침례라는 것이죠.
사실상 이스라엘 사람들은 메시아를 갈망하고 또 메시아에 대한 예언자들을 그동안에 많은 예언자들이 있었죠. 근데 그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했던 그 예언자가 이제 말라기 선지자 말라기에서 끝이 나고 예수님에 이르기까지 400년 동안 그 하나님은 침묵을 하십니다. 이때 나타난 그 마지막 구약의 선지자가 누구였냐면 침례 요한이었던 것이죠. 그 침례 요한은 회개의 침례를 이제 선포하셨는데, 이 회개의 침례라는 것은 백성들이 죄를 자복하고 자복하면 그 자복했다는 증표로 주는 침례를 말합니다. 그래서 참 그 복음서를 보게 되면 정말 사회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다 침례 요한에게 몰려왔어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뿐만 아니라 또 군인도 세리들, 부자, 가난한 자 할 것 없이 어디 온 유대 땅과 예루살렘에서 아주 모든 사람이 다 나왔다고 이제 기록을 하는데, 상당히 많은 사람이 나와가지고 자기 죄를 먼저 자복하고 이제 침례 요한으로부터 침례를 이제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침례 요한이 참 인기가 얼마나 좋았던지 이제 당국에서 침례 요한한테 이제 그 조사단을 파견을 합니다. 그 조사단을 파견해서 이 조사단이 침례 요한한테 네가 누구냐? 이렇게 묻는 거죠. 근데 제 첫 번째 질문이 네가 오실 그리스도냐? 이렇게 질문합니다. 정말 침례 요한에게 네가 그리스도냐? 네가 메시아냐? 이런 질문을 할 정도로 침례 요한의 인기와 평판은 정말 대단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침례 요한, 이게 좀 계속 하여튼 이야기가 약간 옆으로 빗나가는데요. 네, 그래서 하여튼 이 침례 요한이 베풀었던 회개의 침례, 그래서 이런 침례의 그런 어원을 보게 되면 침례는 헬라어로 이제 βαπτίζω라는 동사가 있는데 그 뜻은 물에 담그다, 물에 담그다, 물에 잠기다, 그런 뜻이고, 그 동사부터 파생된 명사가 βαπτίσμα라는 그런 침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침례교에서는 βαπτίσμα를 우리가 침례로 번역해서 사용하고 있고, 성경에 장로교와 이제 감리교에서는 이 βαπτίσμα를 세례로 번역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언어, 어떤 그 어원적으로 볼 때는 이 βάπτισμα, 우리 침례가 몸을 담그는 그 침례가 더 원어에 가깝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일본 성경은 일본 아이들은 아예 이런 게 이제 골치 아프니까 그냥 침례나 세례로 쓰지 않고 βάπτισμα로 성경 안에 그러니까 βάπτισμα를 준다 혹은 βάπτισμα를 받는다 이렇게 성경 안에 아예 βάπτισμα 그 원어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요. 또 영어권에서는 βάπτισμα를 baptism, 또 침례를 준다를 baptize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침례의 양식에 대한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마가복음 1장 9절과 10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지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이런 말씀. 이 말씀에서 예수님은 침례 요한과 함께 요단강으로 내려가셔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물에 잠기셨습니다. 그 βάπτισμα를 받으신 것이죠. 그리고 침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새, 10절에 보게 되면 물에서 올라오실새라는 표현이 바로 βαπτίζω라는 그런 침례라는 그런 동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이러한 침례의 의미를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6장 3절과 4절에 침례의 의미가 아주 자세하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3절과 4절 그냥 한번 읽어보시죠. 네, 3절과 4절. 그래서 우리가 침례를 행할 때 물에 이렇게 잠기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죽는 것을 의미합니다. 장사 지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죄에 대해서 죽고 우리의 교만했던 자아에 대해서 죽고 우리 모든 자신의 허물을 물속에서 장사 지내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또 물에 담궈서 다시 물에서 올라올 때는 참 주님과 함께 이제 부활하고 새 생명으로 부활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천국 백성으로 우리가 다시 태어나는 것이죠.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온몸이 물에 잠기는 침례가 성경적인 의식임을 예수님은 모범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물이 없을 때는, 물이 없는 사막이라든가 이런 때는 우리가 세례를 이제 베풀 수밖에 없는 것이죠. 또 이제 움직일 수 없는 환자라든가 이런 분들에게는 세례를 베풀 수가 있고, 또 혹시 여러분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관수례라는 게 있어요. 관수례. 이제 관수례라는 것은 사람을 이렇게 앉혀놓고 물을 이렇게 갖다 붓는 형태로 우리가 관수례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세례나 관수례는 침례가 갖고 있는 이런 심오한 뜻을 제시해 주지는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 침례는 우리가 로마서 7장을 보게 되면 대사도 바울 사도가 그 죄에 대한 그런 절규가 나옵니다. 바울 사도의 절규를 보게 되면 내가 원하는 선은 행하지 않고 원치 않은 악을 행하는 나를 바라보는도다. 오라 곤고한 자. 나는 정말 곤고한 자라고 참 바울 사도의 절규가 나오면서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낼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이 사망의 몸이라는 것은 이 죽은 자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기 전에 우리의 영적 상태를 우리는 죽은 자라고 얘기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자죠. 이 죽은 자는 우리가 교육을 시켜도 안 되고 또 훈련을 시켜서 이 정신을 좀 이렇게 바꿔놓는다고 해서 이게 바뀌어지는 게 아니고, 이 죽은 자는 죽었다가 다시 태어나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침례에 심오한 진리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사과나무는 사과를 낳고 배나무는 배를 낳고 죄의 나무는 죄를 낳는 것입니다. 사람이 죄를 짓는 것이 이상한 것이 아니에요. 그렇죠? 원래 우리가 태어날 때 죄성을 갖고 우리가 태어나지 않았습니까? 원래 내가 태어나 보니까 내가 죄인이에요. 그래서 제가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다시 살아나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부활하는, 바로 이것이 침례의 교훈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명심할 사항이 있는데, 그것은 침례라는 의식, 침례를 받았다고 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점을 좀 우리가 명심해야 되는데, 한 가지 재미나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우리가 50년이나 60년 전에 시골에는 이제 목사님이 안 계셨었어요. 그래서 도시에서 이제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또 목사님이 이제 순회를 이렇게 하면서 그 시골에 뭐 침례 받을 사람들이 있으면 거기서 이제 그 도시에서 이제 좀 회장급 되는 회장 목사님이 오셔서 이제 침례를 행하시고 그러셨는데, 그 시어머니 한 분이 계셨는데 이 시어머니가 뭐 3년, 4년간 계속 이제 침례 문답에서 떨어져서 침례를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며느리가 그러한 시어머니를 보고 하도 그냥 안타까워서 답답해서 시어머니한테 그래요. 이번에 지방 그 회장 목사님 오시면은 침례 문답을 받을 텐데, 어머니, 누구 때문에, 누구 죄 때문에 그 예수님이 돌아가셨습니까? 이런 침례 문답을 질문을 받으면은 나 때문에 예수님이 돌아가셨다 그렇게 얘기를 하라고 이제 단단히 일러놓습니다. 그 침례 문답이 이제 시간이 돌아와가지고 그 목사님이 그 시어머니한테 누구 죄 때문에 예수님이 돌아가셨냐 그러니까 이 시어머니가 며느리 죄 때문에 예수님이 돌아가셨다고 그렇게 대답을 했다는 것이죠. 그만큼 이 시어머니는 침례만 받으면 구원을 받는 줄 알았던 것입니다. 침례만 받으면 구원은 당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거꾸로 구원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와 주인으로 영접하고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그 입으로 시인해서 내 구원을 받았는데 침례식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그 구원이 사라지나요? 그렇지 않죠. 예, 침례식은 자기가 그리스도인이 됐다는 것을 대외적으로 공표하는 하나의 예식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아 믿는 자가 구원받은 사람이 침례를 받지 않았다고 해서 그 구원이 사라지거나 없어지지 않습니다. 예. 요즘은 결혼하지 않고 결혼식을 올리지 않고 사는 젊은 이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아기도 낳고 사는데 그런 분들을 우리가 부부라고, 부부가 아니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 하나의 예식, 침례식은 하나의 예식이라는 것이죠.
자, 저는 제 이야기를 이제 마치겠는데요. 마태복음 28장 19절과 20절을 보게 되면 우리가 주님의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지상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주님의 유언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이 지상 명령을 보게 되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어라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 주님께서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하신 유언의 말씀이죠. 침례를 주어라. 그런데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이 제자를 삼으라는 말은 이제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 되게끔 하라. 뭐 그런 이제 의미로 우리가 해석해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침례보다 먼저죠. 그렇죠? 구원과 침례 이렇게 봤을 때 한 인간이 거듭나는 것, 구원받는 것이 침례보다 앞선다는 것입니다. 순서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우리가 침례 먼저 받고 나중에 구원받는 그런 케이스도 많이 있겠습니다만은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제자를 삼아 침례를 주고, 그래서 침례, 우리가 구원이 먼저고 침례가 나중이라는 이 순서를 우리가 또 명심을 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침례를 주는 침례 집도자, 집도 목사님은 침례자들이 정말 거듭났는지 그런 영적으로 분별을 잘 하셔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런 연후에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켜 행하게 하라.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가 이제 구원받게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침례를 주는 것이고, 세 번째 이것을 저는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의 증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증인으로서, 그리스도의 증거자로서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할 것입니다. 참 여기서 우리가 참 가르치는 건 참 이제 쉬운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너무 무슨 새 생명을 가리킨다, 요한복음을 가리킨다, 이건 너무 쉽습니다. 그러나 나한테 가르침을 받은 사람이 그 지켜 행하게 하는, 말씀대로 행하게 하는 그 문제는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참 증인으로서의 삶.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요약을 하게 되면은 저는 이렇게 한번 요약을 해봤어요. 침례는 용서받은 탕자만이 받을 수 있는 예식이다. 그래서 침례는 용서받은 탕자가 받을 수 있으며 침례받은 용서받은 탕자는 빚진 자의 심정을 가지고 착한 양, 착한 목자가 돼서 참 잃어버린 자를 찾도록 찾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의 이런 삶을 살아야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에 참석한 새누리 가족 여러분 모두의 그런 고백이 사도행전 20장 24절에 그런 고백이 되기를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을 여기지 아니하였도다라는 이런 고백을 모두 하는 우리 새누리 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저희들이 성례전 중에서 하나인 침례에 관해서 공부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라는 이 주님의 유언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구원 다음에 침례의 순서를 명심하고 그 다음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침례 때문에 모진 고난과 핍박을 당하셨는데 참으로 하나님의 역사는 계승의 역사인 만큼 우리도 그 역사 계승의 주인공이 되어 더욱 성경 말씀에 충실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후 침례식 행사에 함께 하셔서 진행하는 절차에 함께 하셔서 모든 일들이 순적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